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시흥시가 있어요. 시흥시는 시민들의 행복을 위한 다양한 공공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가장 먼저 공공주택사업이에요. 사랑하는 가족들, 친구들, 이웃들이 함께 모여 살아갈 보금자리를 조성하는 사업이에요. 우리 이웃들이 보다 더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생활 속에서 행복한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지속 가능한 도시 환경을 위해서 분리배출은 필수죠. 분리배출 시 각 제품에 표기된 배출 표시를 잘 보고 알맞게 분리해서 버려야 해요. 이렇게 모인 쓰레기들은 시흥시 환경미화타운에서 여러 선별 처리 작업을 거친 후 재활용된답니다. 여러분은 혹시 희망 네바퀴 택시에 대해 알고 있나요? 이 택시는 휠체어 이용자나 장애인, 어르신 등 몸이 불편해 이동이 어려운 교통 약자들을 위한 복지 택시예요. 길을 걷다가 희망 네바퀴를 보게 되면 우리 같이 미소로 인사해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 시흥도시공사는 모든 시민이 이용 가능한 문화 체육시설도 운영하고 있어요. 축구, 농구, 발레 등 다양한 프로그램부터 유사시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생존 수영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체육활동을 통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시간을 가져봐요. 그리고 천혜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갯골 생태공원도 조성했어요. 갯골 생태공원의 명물인 흔들 전망대에 올라서면 아름다운 갯골 풍경과 과거 소래염전의 정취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어요. 갯골 캠핑장의 자연 속에서 만드는 가족들과 잊지 못할 순간까지. 어때요? 훨씬 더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우리 시흥. 시흥도시공사는 행복한 시흥이 시민들에게 더 큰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